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더 K9 3.3 법인전용 고급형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20년 5월에 등록한 2021년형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99,000km 냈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이 차량도 제가 실차주로서 실매물로서 시운전 및 정식 서비스센터에서 점검, 교환, 소모품 교환까지 다 맞춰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바로 주유만 하시고 타실 수 있게 준비했다는 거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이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이 K9은 흰색 매물이 굉장히 귀합니다. 그래서 어렵게 준비한 차량인 만큼 구독자분들에게 안전한 차, 좋은 차 판매하고자 약속드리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색은 진주색 바디입니다. 자, 너무나도 귀한 매물입니다. 진주색은 K9, 저도 K9 보신 대로 지금 열 몇 대 이렇게 보이시면 보유 중에 있습니다. 이 전시장에 이렇게 보유 중에 있는데 신형부터 구형까지 금액대는 2,700만 원부터 해갖고 4천만 원 후반대까지 다양한 K9들 많이 갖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매입 중에 있으니까 구독자분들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친절히 상담 도움드리고 하고요. 그러나 흰색 K9 요 모델은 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그만큼 흰색 K9이 매입이 어렵습니다. 매물 자체가 많지 않고. 자, 오늘 본넷 상태부터 볼게요. 자, 본넷 상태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됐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차량은 차량이 정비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소모품 교환까지 다 했고요. 자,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기아 서비스센터에서는 정비하면 정비 이력이 다 남습니다. 내가 직접 이 차를 매입해서 갖고 가셔서 진짜 한 팀장님 한 거 맞아요 하고 기아 서비스센터에다가 정비 이력을 요청하시면 뭐뭐뭐 작업한 걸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뭐 소모품까지 다 교환하기 때문에 그냥 타시면 되는 그런 차입니다. 자, 라이트 클리어 상태 보시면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전면부 그릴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됐습니다. 자, 104 다에 4161 차량 번호 알려주시면 빠른 상담이 도움이 되도록 하고요. 자, 휠 복원 다 맞춰놨습니다. 자, 휠 번호, 휠 다 복원 다 맞춰놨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계절 내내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자식 사륜구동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뭐가 또 특징이냐면 요 썬팅, 이 전차주분께서 판매하기 한 열흘 전에 썬팅을 신품으로 전면 썬팅, 뒷유리, 옆면 썬팅까지 싹 다 반반사 필름 고급 썬팅으로 해서 아주 깔끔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용을 거의 안 한 상태입니다. 지금 썬팅 상태가 오래된 게 아니고 열흘 정도밖에 안 된 썬팅이에요. 그래서 구독자분들 어떻게 보면 정말 내가 썬팅 안 하고도 고급 썬팅을 이 차로 바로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뒤도 휠은 다 복원 맞춰놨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았습니다. 자, 중고차 구매하면서 내가 완벽한 중고차를 원하시면 바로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자, 전차주분께 썬팅 바로 판매하기 전에 다시 해놨죠. 정비 다 했습니다. 소모품 교환부터 해갖고 정비 이력 다 남아있으니까 구독자분들 안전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더구나 법인 전용 고급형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자, 솔라가드 이렇게 썬팅 되어 있는 거 보시죠. 고급 썬팅에는 이렇게 뒤에 보면 이런 걸 붙여주더라고요. 자, 썬팅 상태도 보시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전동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합니다. 다 실내 클리닝 맞춰놓은 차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삼각대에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정말 이런 차야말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약속드립니다. 보신 대로 아주 깔끔한 상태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제가 자신 있는 만큼 언제든 문의, 대표 전화로 문의 많이 주시고요. 자, 너무나 예쁘지 않습니까? 흰색 캔은 정말 매입하기도 어려운 차량입니다. 흰색은 구독자분들 아실 겁니다. 보면 이제 검정색이 이제 대부분 이제 검정색, 딥크라운 블루, 마르셀라라 검정색이 이제 주위주인데 흰색은 굉장히 귀합니다. 자, 그리고 또 유리 또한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적용되고요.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K9은 이 기본 옵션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많이 찾으시고요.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와 함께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크레로 오디오까지 올라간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보시면은 뭐 갈라짐, 헤어짐 전혀 없고요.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매트도 전차주분께서 똑같이 이 썬팅하면서 파시기 전에 바로 다 새 걸로 깔아 놓으신 거예요. 그때 매트도 새 겁니다. 지금 사용을 거의 안 하신 거예요. 지금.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주행거리 약 99,000km. 자, 99,000km 운행하였고요. 왼쪽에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이 작용됩니다. 자, 위쪽에는 보신 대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올라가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저도 K9 타지만 K9은 정말 정비만 잘 해놓으면 정말 오래 타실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지금 제 차량도 지금 거의 18만 킬로가 다 됐습니다. 그러나 AS 끝나기 전에 사서 점검 및 소모품 교환 해놓고 타니까 지금 6만 킬로 타면서 거의 돈이 들어간 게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후측방 모니터 아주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과 함께 around view 화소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K9이 왜 가성비가 좋냐면 구독자분들이 원하는 모든 옵션이 대부분 들어있습니다. 뭐냐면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smart sense pack, 그 다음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하이패스, 웬만한 거 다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USB 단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뭐 3단 열선, 운전석 통풍, 2단 핸들 열선, 이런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좋기 때문에 K9을 많이 찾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VIP 시트, 이 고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기본으로 VIP 시트가 들어가서 조수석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사용 설명서 다시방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수납함, 콘솔박스 안에 수납함 깨끗하죠. 자, 그리고 이렇게 후석 전동 커튼, 제가 영상 때마다 한 번씩 말씀드리고 있죠. 한 번씩 체크해 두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around 확인했고요. 전방 감지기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누르면 이렇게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커스텀 모드, 여러분 컴포트 모드, 다양한 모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요거 아까 설명 안 됐는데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위에 전동 핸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선 이탈은 보험료 최대 7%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뒷좌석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썬팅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저도 요 썬팅을 하고 있는데 브랜드는 다르지만 너무나 이 색상과 잘 어울리는 썬팅입니다. 자, 이렇게 수동 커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차량은 이제 VIP 시트가 추가가 됐습니다. VIP 시트라서 여름에 가족분들이 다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뒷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장거리 운행 시 이렇게 누워서 편안하게 약간 누운 듯한 앉아서 편안하게 장거리 운행 시에 편안하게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 DIS들 버튼을 만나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서도 에어컨 공조기, 온도 조절 장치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안에 내부 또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VIP 시트가 있어서 위쪽에 보시면 이제 화장 거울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모습, 좌우로 올라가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신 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B 필러에 또 송풍구가 추가로 들어갑니다. 이 VIP 시트가 들어가면 조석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이 부분 B pillar 송풍구, 그 다음에 2열 통풍 시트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K9은 이 고급형만 타셔도 굉장히 오래 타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본 옵션 자체가 탄탄하기 때문에 웬만한 세단에 들어가 있는 기본적인 옵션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큰 옵션 없이도 충분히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내구성 또한 좋아서 K9 한번 잘 정비만 해 놓으시면 오래 타실 수 있다고 제가 다시 한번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20년 5월에 등록한 2021년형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99,000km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정식 센터에서 소모품 교환, 점검 및 수리 다 돼 있는 차량에 바로 그냥 주유만 하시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약속드리고요. 휠 복원 및 실내 클린까지 다 맞춰놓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권 팀장이 준비한 가격, 너무나 좋은 가격 3,290만원, 3,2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